제가 여기서 세 개를 굴릴 겁니다. 그래서 얘가 멈추는 지점에 재경 씨가 가서 스피드가 얼마인지, 이거는 제가 위로 올렸을 때 중력에 의해서 공이 굴러가는 타이밍에 제가 잡고 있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얘가 도착한 지점을 재경 씨가 가서 우리가 몇 메타 갔는지 그거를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
오, 한 2.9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
그럼 몇 메타 나오죠? 네, 2.9 나오죠?
2.9와 3.0 사이예요.
네. 그러면 이제 또 반대로 가서 이건 항상 전후 좌우 세 방향, 네 방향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는 앞과 뒤만 해볼게요.
네.
그래서 재경 씨가 이쪽으로 와서 다시 한번 저쪽으로 굴려봅시다. 제가 세 개를 빠르게 굴려볼게요.
또 3.1 정도 넘었어요. 가운데 공이 한 3.145.
그래서 지금 하나는 2.9m, 하나는 한 3.1m 나왔죠. 그럼 평균 한 3.0 정도 되는 지금 그린 스피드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.